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자, 지금 뭐 트럼프 트레이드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기대감이 여전하지만 우려의 목소리도 있긴 합니다. 뭐 급격한 상승으로 이 과매수라는 분석과 예상 정책으로 재정적자 또 인플레이션과 같은 리스크를 생각하는 것이겠죠. 하지만 이 과거 대선 이후에 미국 증시의 움직임을 살펴본다면 대체적으로 허니문 효과가 나타났었습니다. 이번 주에도 이런 흐름 속에서 자, 미국 물가의 파월 의장의 연설 내용에 더 크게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새로운 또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면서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삼현입니다. 우리 삼현 주주님들 포함해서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끝까지 한번 제 영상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도 특별한 선물도 하나 준비해놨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여러분 그렇다면요, 지금의 주가의 흐름이 크게 상승했다가 오히려 다시 한번 주가는 하락하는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자, 바로 금요일에 한번 크게 음봉 나온 이후에 재차 월요일 장 시작하자마자 뚝 떨어지면서 전일 대비 마이너스 한 이십 점 팔공 퍼센트로 하락을 하다 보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좀 걱정 반 우려 반으로 실시간 질문 주셔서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는데요. 자, 다른 게 아니라 지금 자, 신주를 추가 상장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 무상증자로 발행된 신주가 오는 십삼일날 상장하게 되고 무상증자 발행 가액이 자, 오백 원입니다. 이번 추가 상장으로 삼현의 상장 주식 총수는요, 삼천백칠십만 칠천오백육십칠 주. 그러니까 앞서는 지금 신주가 이천백십삼만 점 팔 주죠. 그쵸, 이렇게요. 팔만 주. 그러면 자, 이를 통해서 어떤 이슈가 있느냐? 바로 삼십 명 정도의 신규 고용 창출과 더불어서 이 친환경 차량 그리고 전동화 시장에서 입지를 더욱더 강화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삼현이라는 종목 자체가 이미 모터나 또 제어기, 감속기, 모듈화, 또 통합화 제품을 제조하고 있고 또 현대차 전장 부품 및 한화 방산 부품도 납품하고 있단 말이죠. 자, 이런 이슈를 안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자, 물론 이제 특별한 뭐 이슈나 이벤트는 발견되지 않은 시점이긴 합니다. 추가적인 상장 이슈 때문에 크게 주가는 하락을 하게 된 건데, 아, 물론 여러분이 삼현이 또 이 트럼프가 당선됐기 때문에 방산주로서 더 크게 오를 줄 알았더니 주가 하락하다 보면 여러분 당연히 여기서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릴 수 있어요. 그렇죠? 특히 고점에 지금 물리신 분이 굉장히 지금 많을 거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왜냐, 최근에 상승세를 타다가 갑작스럽게 하락하다 보니까 그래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여전히 국제 정세는 전쟁 이슈가 이미 남아 있고요. 또 트럼프 당선 이후에 아무래도 여전히 이 원전이라든지 또 방산 관련주들이 계속적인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는 시점이다 보니까요. 자, 당분간 이 흐름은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말씀을 드리느냐, 주가는요, 비록 크게 하락했지만 이 신주 상장, 추가 상장 이슈로 인한 것이지, 이게 끝나고 나면 주가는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올라간다니까요. 왜냐하면 지금 이 이슈 자체가 자, 세계 최초라는 레이저 무기의 상용화, 특히 올해에는 자, 초대박 실적의 품절주이기도 합니다. 그 앞으로 이 방산이라는 이슈를 안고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결국 뭐예요, 여러분? 기회라는 거는요, 위기 속에 찾아온다고 분명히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절대로 지금 자리에 조급해 하시거나 흔들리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특히 이렇게 단기간에 다시 한번 이렇게 하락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제가 항상 얘기하고 싶은 게 뭐냐? 꼭 내가 여기서 팔고 나가는 순간 더 주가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여러분, 이걸 움직이는 주포 세력들이 있거든요. 얘네들은 벌써부터 여러분들의 심리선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이렇게 주가를 올렸다가 떨어뜨리면서 흔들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앞으로 새롭게 나올 이 호재권이라는 거죠. 이게 아직은 안 나왔기 때문에 곧 주가에도 반영되는 부분이기도 하는 겁니다. 난 여지껏 그래서 이런 정보가 없어서 혼자서 고민하거나 개인적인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셨다라면 이제는 아닙니다. 자, 확실하게 객관적이면서도 근거가 있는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손실은 줄이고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 이런 원리를 가지시고 빠르게 선택하시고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삼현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번호로 문자로 삼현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빠르게 여러분 대응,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 내지는 악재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 무료이니만큼 고민하지 마시거나 편안하게요. 부담 없이 삼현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삼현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삼현이 왜 갑작스럽게 주가 급락했느냐? 신주 이천백십삼 점 팔만 주가 추가 상장했다라는 이슈 때문에 그래요. 자, 근데 여러분 추가 상장 이천백십삼만 중에 천육백십삼만 주가 보호예수입니다. 실제로 상장된 주식은 약 오백만 주라는 얘기겠죠. 그리고 약 한 사백오십억 정도 되는 물량입니다. 근데 이게 뭐 무증 발표 후에 주식이 올라서에 파는 영향가로도 있지, 무증 발표 전부 다 약 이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다 판다고요? 자, 시월 십육일에 안 팔고 오늘 팔면 뭐 엄청난 이익을 챙기는 거다? 여러분 지금 가격 기준 이 퍼센트 차이입니다. 이 퍼센트. 지금 뭐 백 퍼센트 명중률 자랑하는 레이저 방어 시스템 블록 도심 배치했다는 이슈도 있었는데, 자, 여러분 이런 이슈는요 결코 끝나지 않을 재료일 수 있어요. 앞으로 추가적으로도 그렇고요.
당분간 전쟁이라는 이슈는 이미 남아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지금 여러분 러우 전쟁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좀 모르는 시점이잖아요. 이 또한 지나갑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늘 말씀드리죠. 주식은 늘 기대감이 반영되기 때문에 이런 어마어마한 신기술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앞으로 이 드론 전쟁에 있어서는요, 충분히 게임 체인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 초품절주로 이백만 주에 또 이백억대, 워낙 가볍거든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뭐다? 기대감이 반영되는 것이다. 주가는 곧 이슈나 곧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끌어올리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는 겁니다. 특히 그럼 이런 종목들은요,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주제는 맞아요. 그럼 뭐 무슨 얘기다? 충분히 주가에 반영이 될 것으로 판단이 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또 어떤 이슈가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요, 지금처럼 주가가 뚝뚝 떨어지다 보면 당연히 어떻게 심리적으로 위축이 된다거나 또 불안할 수가 있습니다. 도대체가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자, 차트 흐름상 비록 주가는 하락했지만 충분히 반등 모멘텀을 가지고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죠, 여러분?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할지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과 앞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악재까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보가 중요한 거 결국에는요, 특히 이렇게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 있죠. 반드시 주가는요 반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호재를 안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 여러분. 지금 당장의 주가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앞으로 이 종목을 끌어올릴 수 있을 만큼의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하실 부분이었는데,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확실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삼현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호로 자, 문자로 사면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실시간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혹시 여러분 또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난 궁금한 게 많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괜찮습니다. 편한 시간대에 따로 문자 주시게 되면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더 자세히 답변도 드릴 거고, 소통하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 여러분 앞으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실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십일월을 맞이해서 돈이 되는 정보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십일월 달 지금 당장 그리고 꼭 사야만 하는 히든 종목인데요. 급등주 딱 한 개 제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좀 제대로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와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에 관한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당장에 내가 일억 천금보다는 이 손절 없이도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리고 최소 나는 원금 확보하고 싶어 내지는 용돈이라도 한 벌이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모두 해당되는 거니까요. 이런 놓치면 후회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이미 매력주로 핵심주로부터 바닥에서 다진 대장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 확실한 재료 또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종목은 무상증자라든지 또 엠에이 인수, 또 공시와 수주, 여기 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 들어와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십일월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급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 대시세 분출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또 강력한 급등주 요즘 보니까 차트상 이렇게 매집 구간이 있는 구간들이 있단 말이죠. 크게 크게. 그럴 때마다 세력들은 매집을 하는데 크게 한번 상승하고 크게 한번 상승하고 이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기를 지나게 되면 급등하는 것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럼 이런 종목이 어떤 흐름으로 흘러갈 것이냐, 제이의 더 충분히 태성이 될 수도 있습니다. 충분히 자 우상향 흐름으로 올라가면서 급등 차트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종목 자세히 들여다보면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란 말이에요. 보통 한 기업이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 한번 크게 나오거든요. 애초에 사실 유보율이 이 정도라 한다면 아, 세력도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들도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아, 바로 또 백 퍼센트 슈팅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주실 필요가 있겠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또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본금이라든지 더 자본 총계도 굉장히 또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제대로 슈팅 나오게 되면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 또한 정말 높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다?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좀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기사 떠서 뭐 무상증자 발표한다 그럴 경우에 이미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미리 좀 가져온 거고요. 특히 지금 현재 우상향 진행 중이다 보니까 좀 빠르게 준비를 했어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있을 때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 안절부절 할 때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요, 기회는 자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앞에. 자, 올해 십일월 달 이 풍성한 가을에 템버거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종목이고, 이제 대선주로서도 엮여 있고 제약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딱 한 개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 나도 이 십일월 한 달만큼은 정말 쭝교수와 함께 뭔가를 이뤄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현재 카톡방 실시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자료도 공유하면서 앞으로의 시황이라든지 또 급등주라든지 또 추천주 함께 소개하고 있고요. 여기 특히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까지 이미 도입을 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과 함께 하신 또 텔레그램방 동시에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신다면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그래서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 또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뭐가 있다? 전체 공개방이 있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장 내가 어떻게 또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편하게 좀 입장하셔서 앞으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시잖아요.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저한테 꾸준하게 인증샷을 이렇게 보내주고 있단 말이죠. 바로 수익 감사 인증샷입니다. 늘 저도 감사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사실 도움을 좀 드릴 수 있어서 저도 같이 기쁘고 또 꾸준하게 저는 이런 정보를 앞으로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은 모두가 지금 주인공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끝으로 자, 여러분들 자, 제가 감사의 마음을 또 담아서 이 풍성한 또 가을날, 그쵸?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기간 일단은요, 십일월 일일 부터 해서 십일월 삼십일일까지인데 이벤트 참여하기 위해서는 일단 구독을 먼저 하시고 나서 문자로 급등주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특별하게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또 단톡방 링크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첨을 통해 제가 총 열 분께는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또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좋은 혜택도 좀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끝으로 화면에 보이는 자, 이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급등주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아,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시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모두가 꾸준하게 예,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모두가 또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공칠공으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